오늘은 신약 성경의 중요한 부분인 바울의 서신이 현대 기독교 신앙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은 서신을 쓴 인물로 그의 서신들은 초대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기독교 교리와 신앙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울의 서신이 현대 기독교 신앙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울의 서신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바울 서신은 사도 바울이 초대 교회의 성도들과 지도자들에게 보낸 편지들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이 무엇인지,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신앙의 교리적이고 실천적인 가르침을 담았습니다. 바울은 다양한 교회와 성도들에게 서신을 썼는데 대표적인 서신에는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등이 있습니다. 이 서신들은 모두 각각의 상황에 맞게 작성되었지만 모두 복음의 진리를 강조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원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바울의 서신 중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는 바로 믿음으로 얻는 구원입니다. 바울은 인간이 율법을 지켜서 의로워질 수 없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로마서 3장 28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이 가르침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으며 현대 기독교 신앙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종교개혁 때 마르틴 루터가 바울의 이 가르침을 강조하며 이신칭의, 즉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는 교리가 널리 퍼지게 되었죠. 이는 기독교 신앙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의 중요성을 더욱 강조하게 만들었습니다. 바울의 서신에서 또 하나 중요한 주제는 성령의 역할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성령을 통해 거듭난다고 바울은 설명하며 성령의 역사를 강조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는 성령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바울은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육체의 욕심을 이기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사는 길임을 가르쳤습니다. 이 가르침은 오늘날 기독교 신앙에서 성령 충만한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신앙생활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바울의 서신에서 특히 강조되는 부분 중 하나는 교회의 중요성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묘사하며 각 성도가 서로의 지체로서 함께 신앙생활을 해야 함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교회의 연합과 성도 간의 사랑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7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이 구절에서 바울은 교회가 단순한 집합체가 아니라 서로 연결된 유기적인 공동체임을 강조합니다. 이는 현대 기독교 신앙에서 교회의 중요성을 재확인시키며 공동체 중심의 신앙생활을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는 성도의 성장과 섬김의 중요한 터전이며 바울의 가르침은 이와 같은 공동체적 신앙을 뒷받침해 줍니다. 바울은 사랑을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로 가르쳤습니다. 그의 서신 곳곳에서 형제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핵심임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고린도전서 13장, 이른바 사랑장에서 바울은 사랑의 중요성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바울의 사랑에 대한 가르침은 현대 기독교 신앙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행동으로 나타나는 실천이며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이는 오늘날에도 교회와 개인 신앙생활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바울의 서신은 교리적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실천적 가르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가 설명한 구원의 교리, 성령의 역사, 교회의 공동체적 역할과 사랑의 실천은 오늘날 현대 기독교 신앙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바울의 서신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배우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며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도록 도전받습니다. 바울의 서신은 그 당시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오늘날의 기독교 신앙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는 바울의 가르침을 통해 구원의 본질, 성령의 역사, 교회의 중요성, 그리고 사랑의 실천을 배울 수 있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의 진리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가르침은 현대 기독교인들에게도 매우 중요하며 신앙생활 속에서 그 가르침을 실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바울의 서신을 통해 구원의 기쁨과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도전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